어, 저는 리나입니다. 어, 오늘은 구십구 나인 인 더 포레스트를 해볼 건데요. 음, 제가 초보기 때문에 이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두 분이나 나가셨는데요. 어떡하죠? <clears throat> 아, 죽으면 혼자? 나가시면 혼자 하죠. 저기에 석탄, 어이구, 저 혼자네요. 어이없네. 어쨌든 저 혼자 한번 살아남아 볼게요. 제가 그래도, 음, 그 뭐지? 꺼졌다고? 알았어. 첫날 밤은 제가 보니까 안전하더라고요. 사슴? 아무튼 그 녀석이 공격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첫날 밤엔 좀 뭘 많이 파밍을 해둬야 되는데, 여러분 저 고수같지 않아요? 이 정도면 거의 고수급인데, 대신에 제가 저기서 늑대 쫓아내러 갈게요. 어, 늑대란다. 사슴아, 잘가. 그럼 이제 이 저녁은 제가 아주 자유롭거든요. 자유로울 거예요. 이렇게 좀 먹고 토끼 좀 잡으면은 이렇게 해서 토끼발을 얻어야 돼, 빨리. 일단은 오케이, 토끼발. 토끼발을 일단 여기 놔두고 고기를 일단은 가지고 와서, 음, 아, 뭐야, 이렇게 해서 불 어딨어? 응, 구워줄게요. 우리 친구를 칙칙 해서 먹을게요. 배고픔을 여기 이 배고, 요 배고픔을 채워야 됩니다. 석탄 일단 하나를 쓸게요. 레벨 키우고 밤이 곧, 음, 끝날 거예요. 어, 네, 끝났고요. 일단 지금은 해야 될 게, 일단 저희 초반에 <clears throat> 요, 아, 잠깐, 토끼발 일단은 또 무기 좀 업그레이드 하고, 음, 우와, 저기 겨울맵 생긴 거. 여러분 아시죠? 이번에 북극곰 생긴 거 여기에. 일단은 불을 최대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궁금하다. 쭉 가보고 싶은데 겨울맵? 우와, 신기해. 이 정도로 넓을 줄은 몰랐는데. 너무 추운가 봐요. 으, 도망쳐. 휴. 아, 추워 추워. 으. 석탄이다. 석탄, 석탄, 석탄. 그때 피하고 그냥 이렇게 꽃을 조금 먹어주고요. 그다음에 케이크도 먹고 코인 먹고. <clears throat> 근데 솔직히 코인으로 나중에 가구를 사잖아요. 근데 가구는 왜 필요한 거죠? 저기 요정의 집 보이죠? 버섯. 저기서 뭘 해야 되는데. 근데 저 겨울맵 그거 보셨어요? 아까 보니까 막 여우 같은 애들 있던데. 짱 귀여웠어요, 완전. 제 스타일. 근데 확실히 혼자 하니까 이게 느려요. 나중에 신도 잡는 것도 오래 걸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비 오고 이러면은 불이 잘 꺼지잖아요. 나무도 젖어서 이 상태로 돌아갈게요. 이 정도를 하고 맵을 만들어서 음, 눈 저쪽에 뭐가 있나 봐요. <coughs> 네. 어, 배고픈데. 지금 배고픔이 완전 떨어져서 일단은 이걸로 뭘 살 수 있는 게 지금은 없고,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거랑 다이어리랑 나침반을 사고 다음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또 플룻 이거를 계속 사야 돼요. 우드레인도 좀 사야지 나중에 어, 어, 그 뭐지? 나중에 신도들 쳐들어왔을 때 좀 숨을 데가 생기거든요. 어, 무서워. 이제는 약간 무슨 소리야? 저는 음, 총 조금 얻어서 어, 좀 애기 구하러 갈 거고요. 지금은 최대한 파밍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탄약도 권총 같은 거, 소총, 권총 얻었을 때 필요하더라고요. 좀 보이면 좀 많이 모아두고 이런 것들 있죠. 지금 저는 식량을 나중에 많이 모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주변의 동물들을 최대한 아끼고 저기도 아마 상자를 한번 털어줄게요. 바로 앞에 석탄도 있고요. 꽃도 있고. 아, 있잖아. 아, 진짜. 놀이터가 있어요. 최대한 빨리 모아서 돌아갈게요. 이제 자루 왜 자꾸 나와 진짜 짱나게. 이 정도니까 이제 이 친구 한번 보고 돌아가야 돼요, 블록. 곧 음, 밤이 될 거기 때문에 사 일째는 그 먹고 아무튼 어찌저찌 막 라디오도 갈고 선풍기도 갈고 소총이 있고요. <coughs> 이 친구들은 심, 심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어, 이렇게 기지가 키우면은 이제 나무를 좀 베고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먼저 이렇게 돌아가서 이 정도면은 음 맞아요. 제가 이 공룡 아이? 애기가 울고 있어. 구해줘야 되는데 귀찮, 귀찮, 귀찮은데 구해줘야겠죠? 자, 지금 땅은 넓은데 얼마를 못 갔군요. 아니, 지금 감기 걸렸어요. 지금 파밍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권총 탄약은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소총 같은 거 이렇게 얻으면 <gasps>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 외계인 등장, 외계인. 나이스 나이스, 완전 나이스. 이렇게 뭐야, 이렇게 나무가 자라는 중이에요. 근데 강력한 도끼부터 해야 돼서 빼는 게 정말 아쉽군요. 야야야. 음, 어디 멈추는데? 헉, 뭐야? 지나갔어? 진짜로? 그냥 갔다고? 진짜? Oh my god. 망했네. 일단은 제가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
일단은 들어서 깔끔하게 죽여주고요. 그래서 코인을 쌓고 저 자식 죽어라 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역시 저예요. 이렇게 가죽 바디. 어, 이렇게 저 상자를 상자만 일단 지금 나무 캐야 되는데 좋았어요. 이제 이런 걸 좀 주워 먹으면서 제 이제 숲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지금 아이도 구해야 되는데 제 배까지 채워야 되기 때문에 난 로블록스 반 마크 같은 느낌? 제가 요즘에 영상 많이 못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 일단 너무 행복한 게요, 제가 친구들은 아껴야 됩니다. 정말 이 친구를 이렇게 죽여서 고기를 소총으로 지금 큰일 난 것 같네요.
소총으로 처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저걸 나무를 진짜. 건띠를 일단 하고요. 왜 소총은 하나씩밖에 안 될까요? 여기 이 친구들 죽었는데. 얘네 둘밖에 없어. 그러면 계속 때려주면서. 오케이. 전투. 그다음에 이 친구를 갈아주고요. 이렇게 신도들하고는 좀 냅두고요. 또 가져가고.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문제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이 친구들 이제 좀 베어주고. 아주 좋아요, 이 나무를. 이제 이 친구를 왠지 이 정도 일단 사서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한쪽에 침만 설치를 하고 이 친구들을 좀 옮겨야 되는데 곰시체를 하고 크로스 걸신도 이렇게 하고 비축구를 제가 이거 진짜 근데 계속 동그랗게 쭉 감싸야 되거든요. 일단 요 늑대 가죽을 참 좀 잘하는 듯. 어, 진짜 아우 얼굴 가려. 근데 제 머리가 일 분 남았네. 일 분이나 밤이? 네. 이 곰시체를 태워볼게요. 아이, 별로. 캐스터니터, 캐스니터, 캐니스터. 어. 음, 별론데. 일단 여러분, 이렇게 해서 둥글게 둥글게 쭉 가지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뒤로 이 차로 이렇게 나무를 한번 쭉 심어서 요새를 만들어 볼까요? 어, 요새? 어... 오, 애교 울어. <clears throat> 하지만 난 안겨줄 거지롱. 여러분, 제가 조금 진행을 해보고 저희의 목표는 오늘 십일 차까지 가는 거?
십일 차? 음, 십일 차 오케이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지나면 와, 짱 무서워. 아, 진짜. 저거 죽여야 되는데. 그랬어. 아씨, 알파나떼. 아, 진짜 조이 진짜. 네, 좋았어. 때가 사라졌고요. 아직 소총은 일단 일 분 정도 남았고. 나이스. 그래서 작전상 어때? 아시죠? 작전상. 다시 철로. 어, 나무? 좋았어. 일단 돌아가서 지금 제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배를 좀 특히 중요하게 나누는 스타일? 오늘 밤 공격받는다 했었나요? 공격받는다 했었던가?
애교로 한번 해줘. 이건 소리가 무서워요. 아 진짜. 아, 아기야 좀 조용히 해. 무서워. 다시 올라가 올라가. 여러분 시간이 너무 많이 됐네요. 여러분, 아, 아 그죠. 바이바이. 벨바 벨바. 바이바이. 안녕.